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아미코젠 얘들 이 공시한 ESG 지속가능 경영평가 보고서를 보고 한번 더 짚어볼게요. 이게 너무 어렵다 보니까 전자공시, 재무제표, 네이버 금융만 봐서는 좀 힘들 것 같아서 얘들이 조금 정리해 놓은 걸 보면은 쉬울 것 같아서 얘들의 ESG 평가 기술서, 환경경영, 사회경영, environment, social, 지속가능, government, 아니지, ESG. 자, 안전활동, 쾌적하고 안전한 사업장을 운영하기 위해서 3년 연속 재해자수 0명, 이거는 믿을 게 못되고 3년 연속 산업재해율 0%. 얘들이 아직까지 이 회사가 그런 게 아니라 우리나라 산업계에는 뭐 다치더라도 그냥 산재 처리하지 말고 그냥 회사에서 돈 줄 테니까 그렇게 하자, 좋은 게 좋다, 이런 게 너무 많아서 아직까지 이거는 넘어가고, 환경경영, 대기오염물질 배출 최소화해서 고효율 대기오염 방지 조치를 시설 확충, 국내외 기준 배출 허용 농도를 철저히 준수. 어떻게 구분했냐면 이게 문산 1공장, 진성공장에는 수산화 나트륨, 염화수소, 황산 이런 거, 수산화 나트륨, 염화수소 이런 거는 조금 이렇게 환경 오염을 시킬 수 있는 물질들이잖아요. 화약 제품들, 화학 그거 제조 방법으로 그걸 제조를 하니까. 그러니까 18년도에는 3.1 쓰던 게 3.0으로, 216 쓰던 게 배출량을 148로, 황산 6.1 쓰던 게 5.5로, 수산나트륨 3.7 쓰던 게 3.7로, 염화수소 182를 쓰던 게 174로 이렇게 감소시키다. 폐기물 배출량도 2018년에 320톤 연간, 그리고 19년에는 303톤을 배출하던 거를 2020년도에는 141톤으로 확 줄였어. 그러니까 이제 환경을 생각한다 이거지. 자, 수질 관리도 아미코젠 문산 1공장에는 자체 폐수 처리 시설을 구축하고 진주에도 하수종말 처리 시장에 배출하고, 그래서 20% 이내로 처리하고 이런 걸 하는 게 정상적인 거고, 우리가 뭐 70년대 80년대는 막 나라를 살리려고 막 그런 거 안 하고 굴뚝에서 시커먼 연기 막 올라오잖아요. 폐수 막 버리고, 그러면 비 올 때 낙동강에서 막 주고, 두산 하면 또 생각나네. 낙동강 페놀 두산그룹 아이가 막 그때 뭐 이름 뭐로 됐지? 두산, 그때 두산으로 됐나? 막 해서 막 죽고 막 오비 두산 오비 아 단간에 그런 것처럼 중국도 그런데 지금 올림픽도 해야 되고 OECD 이제 OECD는 아니고 이제 그 신생국에서 그 개도국에서 이제 막 발돋움 하려 그러니까 환경 지표에 따르려고 하니 기존에 영세하던 사업자들은 엄청난 규제에 맞아서 폐업하고 이런 게 난리 나고 있다. 그래서 철강 가격이 오르고 막 그러잖아요. 막 싸게 만들었는데 비싸게 만들 수밖에 없으니까 그런 것들. 환경 경영으로 케인 누트라 제품 용기 PD 폴리에티넬 TTT 아미코젠이 사용하는 P 폴리 에탄올 폴리 뭐 그런 거 용질은 재활용이 가능하다. 이런 것들. 비건 인증 요거트인데 동물성 우유를 사용하지 않는 100% 식물성 소이 비거트를 개발, 이런 것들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환경을 생각하는 거지 도축을 하지 않으니까.
그리고 비거트는 100g 생산하는데 4.5리터의 물만 사용하니까 괜찮죠, 맞지? 인공 첨가물을 뺀 클린 라벨을 사용하고, 그리고 중국 지닌시에 마스크 2만 장 지원, 판매 수익 일부를 초록우산 재단에 기부하기도 하고, 인도네시아 의료 선교 활동도 하고, 거창고등학교 독서대를 기부하기도 하고, 고용 우수 기업이고 기초과학 발전 장려를 하고, 왜 기초과학 자체가 이게 얘들이 기초화학 소재 사업이다 보니까 기초과학 발전에 장려하는 거지. 투명경영, 유연근무제, 유연하게 근무, 자기가 근무하고 싶을 때 근무하는 이런 유연근무제, 노후안정 프로그램 DBDC를 확정급여형 퇴직연금 있고 확정기여형 퇴직연금 DC형이 있다. 적립금 운용 관련해서 위험을 근로자가 부담하고 운용도 투자 성과도 책임도 기업이 하는 게 DB형은 기업이, 확정기여형은 근로자가 직접 부담, 이런 식으로. 투명경영, 홈페이지에 공시정보를 투명하게 공개, 신뢰를 바탕으로 기업 가치를 향상하고 파트너 제도를 도입해서 수직적인 문화가 아닌 수평적인 문화를 편안하고 젊은 분위기를 조성, 직급에 관계없이 뭐뭐님, 뭐뭐님, 빡세님, 빡세님 뭐 이런 식으로. 자, 투명경영, 투명성과 이사의 독립성을 추구, 전문성을 강화. 그러니까 사외이사진 40%를 이사진 40%를 사외이사로 임명. 그러니까 출근한 이사는 계속 출근하니까 눈치를 보는데 사회에 있는 이사들은 굳이 눈치 안 봐도 되잖아. 그러니까 할 말 해라 이 말이겠지. 신용철 대표이사 20년 근무, 박철 부사장 17년 근무, 이종훈 사내이사 2년 근무, 이런 식으로 사외이사, 사외이사 뭐 이렇게 감사, 생산총괄 뭐 이런 식으로 있다. 미등기 이사진, 이사진 볼 것 없다. 투명경영, 총회에 참석하지 않고도 이거 전자투표를 인해서 나 이거 반대했어 이런 걸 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있고, 양성평등, 여성 인력은 34%, 연구개발 분야의 여성 인력은 56%로 업계 최상위권 이렇게 있다. 지속가능 혁신기술로서 제약용 특수효소 개발과 사업화에 집중해서 요게 지속가능한 게 부가가치가 굉장히 높은, 쉽게 만들지 못하거든. 아미코젠 효소법은 기존 화학 대비 생산 수율이 30% 높은 수출을 CO2 감축에 매우 우수한 효과, 기존 화학 공정을 대체할 수 있는 합성 효소를 개발하여 환경 문제를 개선하고 제품 품질과 수율을 중대를 중에 제조 단가를 다 절감. 그리고 한 번의 미생물 발효를 통해서 원탑 시스템 7ACA를 생산할 수 있는 균주를 개발. 화학법 또는 효소, 화학법은 환경 오염을 많이 시키니까 효소법 대비 생산 비용을 절감하고 품질이 향상돼서 각종 에너지 소비를 근본적으로 절감하다. 효소 반응 기술, 이렇게 요걸 계속 루틴 돌리는 게 그거지. 그리고 수만 년간 흘러오는 그 DNA가 이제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방식을 강제로 돌리는 거지. 강제로. 더 빨리, 더 낮게. 그래서 CO2 배출량 감소시키고 소나무 3억 그루 이상 심는 효과를 동일하는 거지. CO2 자기들이 그만큼 쓰던 거를 덜 쓰면은 소나무 33억 그루 이상을 심는 효과가 동일. 왜 소나무지? 그래서 연간 200만 톤 감소, 소나무 3억 그루 이상. 생산 수율도 기존에 했으면 46%인데 효소법을 하면 60. 에너지 소비도 1855를 쓰는 게 1400, 23% 감소. 폐기물 처리도 211톤이라면은 162톤으로. 그러면 23% 감소. CO2 방출도 205라면 158, 23% 감소. 이렇게 거의 20, 30% 감소되고 증감되는 방법을 딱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더 획기적인 거지, 맞지? 환경에 더 탄소 배출권을 쓰듯이 사듯이 막 이런 것들. 그래서 지속 가능 경영 혁신, 효소 합성 원료 의약품 그린 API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점차 이산화 배출을 감축시키고 사회의 지속 발전에 기여한다. 그린 API는 이산화탄소 배출을 감소시키고 사회에 이바지한다. 친환경 NAG 생산, 효소 분해하는 NAG를 개발하고 효소법을 통한 친환경 NAG를 개발한다. 효소를 이용한 친환경 살충제도, 그러니까 효소를 개발했으니까 효소에서 벌레를 죽이는 동물 환경에 독성이 없어 매우 안전하다. 사람과 또 문제가 적고 독성이 없어. 독성이 적어가 이거 없어네. 매우 안전하다. 신기하네. 지속가능 혁신기술 슈퍼항생제 엔돌라이신, 요게 차세대 먹거리가 될 것 같아. 엔돌라이신은 슈퍼박테리아라고 항생제를 이기는 항생제인 거지. 박테리아인 거지. 그냥 그거를 죽이는 항생 그거 그 저항 그거니까 병원균이니까 박테리아 그거 효소니까 엄청나게 비쌀 거 아니야. 그람당 3,000불에서 5,000불 한다고 하는 엔돌라이신 고생산 그 리터 그 회사 이산도 상강 그 독일의 그 회사 260가지의 이제 특허를 가지고 있는 그 회사와 기술 개발을 해서 야들도 이런 걸 만들려고 하고 있다. 그럼 이거를 만들어내 버리면 뭐 이렇게 코로나 이런 거 말고라도 다른 뭐 새로운 균이 나와서 세상을 흔들 때 딱 나타나가 구세주처럼 돈을 떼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게 되지. 지식재산권은 국내에 출원된 게 60, 등록된 게 34, 해외에 출원된 게 34, 등록된 게 17, PTC는 16, 총합 110개, 등록은 51개. 그리고 연구개발 투자로는 R&D 투자로는 64억씩, 19년엔 79억치, 2020년에 78억치, 요번에는 50몇억 썼는데 또 계속 증가하고 있다. 매출 중 R&D 투자액 비중은 6.7%, 6.9%, 6.7%. R&D 투자 인력은 38명, 37명, 62명, 21년도 보니까 59명인데 3명 없어졌네. 요렇게 되어 있다. 요게 요렇고, 요 상태에서 요번 1분기 매출이 1분기 매출이 왜 됐냐면은 2020년 1분기 별도야 별도. 그 아미코젠만 봤을 때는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5억이고 당기순이익이 32억 적자, 적자, 적자 지속. 자, 2021년 그 대신에 매출액은 77억, 특수효소가 7억이고 헬스케어가 54억, ODM이 5억, 바이오의약 소재가 15억 이런 식으로 했지만 원재료와 판관비가 더 많이 들어서 영업이익은 적자를 누적했다. 이렇게 헬스케어 매출 회복했으나 특수효소, K뉴트라 등 매출 감소, 전동기 대비 매출액이 12% 감소, 매출 원가가 증가했는데 DX 특허권 개발비 1억 원 인식 및 사업 확장에 따른 급여 증가, 사업을 확장하니까 1.8억 원 등에 대한 판관비 3억 상승, 누계 영업이익 전년 동기 대비 적자 전환, 당기 순이익은 당사 당기손익, 금융자산, 클리노믹스 이런 것들이 손실이 한 45억 되는 거예요. 금융자산이. 그래서 요걸 또 빼니까 순이익에서 45억을 손해만, 이것만 손해 안 봤어도 플러스 됐는데 요거 손해 보니까 관계기업 투자 수익 6억 합쳐서 세금 10억 등을 반영하니까 마이너스 30억이 됐다. 근데 이걸 연결해 가 보니까 영업이익이 8억이 되고 순이익이 13억. 그래도 별도로 한 것보다 확 줄어드는 거지. 아미코젠 본사에서는 매출액 7억이고 종속회사 중국하고 이런 데 차이나, 퍼시픽, 스킨메드, 아미코 퍼시픽 종속회사 이런 거에서 합쳐가 258억이니까 중국은 흑자 흑자 요렇게 됐다. 연결 기준 1분기 누계 매출액은 306억이고 전년 동기 대비 21% 증가. 아미코젠 차이나 수의용제제 API 원료 의약 매출 증가, 스킨메드 영업이익률 개선, 영업이익 흑자 전환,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 아미코젠 차이나는 동물용 완제 원료제 수출 증가로 실적 개선했고, 퍼시픽은 방판 요거에 코로나 때 못했으니까 적자 지속한 거 맞고, 스킨메드는 피부 임상 서비스 실적 증가, 요것도 코로나 때문에 뭐 그렇게 올라갈 수 없으니까 그렇다고 봐야 된다. 아미코젠 본사에서는 특수효과, 특수효소, 그린 API, 제약용 특수효소, 7ADCA, 뭐 생산용 균주 이런 것들, 바이오 의약 소재, 헬스케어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 헬스케어에서는 아모레 퍼시픽, 뭐 LG 생활건강 이런 데 납품하겠지. 건강기능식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주요 종속사는 아미코젠 차이나 이런 거는 차이나는 동물용 의료의약, 원료의약, 발음이 이게 정말 안 되네. 원료의약. 아미코젠 차이나 수의용 제제 API 사업 성장 지속, 톨라 뭐 이런 것들. 스킨메드는 피부 임상, LG생활건강 임상실험센터, 아미코젠 파마는 경구 투여용 황반변성 치료제 임상 2상인데 IND 승인은 서류를 냈다. 3월 달에. 그래 루게릭병 치료제 임상 3상 IND 서류를 냈다. 식약처 승인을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아미코젠 본사에서는 특수효소, 2분기 사업 전망에 특수 1 0 K4 CX 효소 공급량 증가로 1분기 대비 매출 상승 예상하고, 엔돌라이신 생산을 위한 문산 제4공장 부지 설계사 선정. 부지를 이제 공장을 만들고 있다. 이게 엔돌라이신이 나는 이게 캐시 카우가 될 것 같은데, 요게 부지를 할 수 있는 설계사를 선정했다. 이제 공장 만들려 한다는 소리지. 바이오 의약 소재는 약품 크로마토그래피 레진 생산 기술 이전 진행 2분기 2차 이전 완료 예정. 바이오 의약사로부터 바이오 의약품 크로마토 레진 생산 기술. 그러면 요것도 뭐, 그 뭐야, 뭐 매출에 또 하나 또 기여하겠지. 인천 송도 공장 생산 공정 설계 완료, GMP grade 상세 설계 완료, 10월 11월 착공 예정. 공장도 막 짓고 있네. 얘들 덩치를 키우고 있다. 맞지? 주요 종속사는 아미코젠 차이나. 원료의약품 매출 이익 성장 지속 예정. 톨라스마이신 공장 증설 착공 5월 9일에 계속 이제 공장을 아미코젠 패시픽은 방판, 요거 스킨메드는 아까 말했던 아미코젠 파마 이런 특허 결정 2021년 5월에 덩치를 키우고 있다. 덩치를. 자, 덩치를 키우고 있으니까 여기까지 네이버 금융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